자, 그러면 다음 축하 공연 바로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분도요, 요즘 엄청 바쁘시더라고요. 가수면 가수, 예능, MC, 요리도 잘하시고 다방면에서 활동하고 있는 분입니다. 박수와 함성이 너무 작은 것 같은데요, 여러분. 자, 여러분이 기다리시는 그분, 찬또배기 이찬원님의 무대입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자, 2024 제49회 정선아리랑제 함께해 주신 우리 정선 국민 여러분, 그리고 정선을 찾아주신 관광객 여러분 반갑습니다. 가수 이찬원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하루 길었다. 퇴근길이 곧 되구나. 맥주 한 캔 생각난다. 편의점에 들러야지. 밤새 파란 빛 꺼지지 않는 나를 반기는 저 간판. 술이나 한잔하고 자야지. 오늘도 고생 많았다. 삼각김밥 라면 하나, 삶이 다 그런 거지. 흘러가는 내 인생 위로하네 우리 동네 편의점. 자, 오늘 함께해 주신 우리 국민 여러분, 관광객 여러분들 대단히 반갑습니다. 다 같이 박수와 함성. 자, 한 번 더 저쪽도 더 크게 박수와 함성. 사랑 때문에 외롭고 돈 때문에 힘이 들 때 소주 한 잔 생각난다. 편의점에 들러야지. 밤새 파란 꺼지지 않는 날 반기는 저 간판. 술이나 한잔하고 자야지. 오늘도 고생 많았다. 삼각김밥 라면 하나, 삶이 다 그런 거지. 흘러가는 내 인생 위로하네 우리 동네 편의점. 삼각김밥 라면 하나, 삶이 다 그런 거지. 흘러가는 내 인생 위로하네 우리 동네 편의점. 흘러가는 내 인생 위로하네 우리 정선 아버지.
야, 오늘 정선에 있는 정선 국민 여러분들 다 오신 것 같아요. 정말 많은 분들께서 저기 뒤쪽 그리고 양옆에 계신 여러분들도 잘 보이십니까? 반갑습니다. 자, 여러분들 올해로 제49회를 맞이한 2024 정선 아리랑제, 우리 앞선 본 무대 본 공연 그리고 이어서 김다현 양의 무대까지 재밌게 즐기셨습니까? 마지막 무대까지 재밌게 즐길 준비 되셨습니까? 좋습니다. 자, 오랜만에 정선 찾아왔습니다. 우리 국민 여러분들 그리고 관광객 여러분들께 정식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가수 이찬원입니다. 반갑습니다. 제가 여기 들어오기 전에 딱 기온을 체크해보니까 지금 날씨가 9도더라고요. 9도. 여러분들 괜찮으십니까? 자, 이렇게 추석이 지나고 난 이후에 갑자기 이렇게 날씨가 확 풀리면서 지금 이제 날씨가 좀 춥게 느껴질 정도로 기온이 많이 떨어졌는데 여러분들 끝까지 절대 감기 걸리지 않게 따뜻하게 이 공연 잘 즐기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계속해서 이 분위기 이어서 신나게 여러분들과 함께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노래 중에 그댈 만나러 갑니다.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다 같이 박수! 꽃을 닮은 사람이에요. 그대가 내 사랑입니다. 꽃보다 더 아름다운 그댈 만나러 난 갑니다. 별을 닮은 사람이에요. 그대가 내 행복입니다. 별보다 더 반짝이는 그댈 만나러 난 갑니다. 아름다워요 내 삶이 그대가 있어 빛나요. 아름다워요 내 사랑, 내 생애 최고의 선물, 이 세상에 오직 하나뿐 그대가 내 기적입니다. 꽃보다 더 아름다운 그대 만나러 갑니다. 자, 다시 한번 여러분들의 열기를 느껴보겠습니다. 다 같이 박수!
함성! 자, 한 번 더. 이번에는 더 큰 목소리로 다 같이 박수와 함성! 그대와 난 살고 싶어, 그대 곁에 잠들고 싶어, 이 세상 다 주고 싶은 그댈 만나러 난 갑니다. 아름다워요 내 삶이, 그대가 있어 빛나요. 아름다워요 내 사랑, 내 생애 최고의 선물, 이 세상에 오직 하나뿐 그대가 내 기적입니다. 꽃보다 더 아름다운 그댈 만나러 갑니다. 이 세상에 오직 하나 정선 만나러 갑니다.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좀 가까이에서 만나 뵙습니다. 아, 또 이렇게 이찬원이가 가까이서 여러분들 또 얼굴 본다 그래가지고 꽃까지 챙겨주고 너무 감동을 받을 뻔했는데 보니까 앞에 이제 김다현이 내려오면서 똑같은 거 들고 내려오더라고 보니까. 감사합니다. 자, 오늘 2024 제49회 정선 아리랑제 함께해 주신 여러분들 대단히 감사드리면서 이 정선 아리랑제가 어느덧 49번째 아주 긴 역사를 맞이했다고 들었는데 앞으로 내년에 맞게 될 50회 정선 아리랑제, 그리고 그 후년 그 후년 70회, 80회, 90회, 100회까지 그 이후까지 우리 지역민 여러분들의, 우리 국민 여러분들의, 관광객 여러분들의 사랑을 받는 대표적인 지역문화 행사로 자리매김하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여러분들 아리랑의 역사에 대해서 좀 알고 계십니까? 아리랑의 역사에 대해서 잘 모르시죠? 정선 아리랑이 전국에 있는 모든 아리랑의 원조이자 시초이자 배경이 되는 아리랑이에요. 전국에서 가장 먼저 아리랑이 시작된 곳이 바로 정선 아리랑인데, 나무를 베는 목수 나무꾼이 사랑하는 처자가 있었대. 정선에 살고 있는 처녀가 있었는데 그 나무를 베는 나무꾼이 일을 하러 한양으로 떠나다가 배가 뒤집혀서 안타깝게 세상을 떠나게 된 거예요. 근데 그때는 핸드폰이 있길래요. 뭐가 있길래요? 죽었는지 살았는지도 모르고 그 처녀가 정선에서 매일 밤을 그렇게 아우라지 앞에서 눈물을 흘렸다고 해서 지금도 아우라지 앞에 가면 처녀동상, 총각동상이 있고 그 아우라지가 정선 아리랑의 배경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그 정선 아리랑이 전국에 있는 모든 아리랑의 시초이자 원조이자 배경이 되는 거예요.
강원도 금강산 12,000봉 8만 구암자 유점사 먹담 뒤에 칠성단 뒤로 하여 팔자에 없는 아들 딸 낳아달라고 섣달려를 녹음해. 제가 뭐 민요를 하는 사람이 아니라서 뭐 전문적으로 하진 못했지만 그래도 제가 알고 있는 짧은 정선 아리랑의 한 소절 여러분들께 보내드렸습니다. 분위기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쵸? 자, 지금 날씨가 춥고 군데군데 보니까 이렇게 두꺼운 외투를 입고 계시는 분도 계시는 것 같은데, 자, 날씨가 좀 추우니까 이번에도 박수 치면서 여러분들 앉아 계시는 그 자리에서 함께 들썩들썩 춤추면서 열기를 다시 한번 불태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노래 중에 역시 신나는 노래 꽃다운 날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다 같이 박수 치면서 꽃다운 내 젊은 날 조금씩 기울어 꺾일 때쯤 돌아보는 내 청춘 어여쁜 지난 날 뒤에 가려있던 당신이. 자, 다 같이 박수 치면서 가장 예쁜 꽃다운 날 내게 다 바칠 한 여자가 이제야 보이네요. 걷고 희던 당신 두 손이 한 여자가 포근한 품이 왜 이토록 흔들리고 작아진 건가요? 이제 내게 기대쉬세요. 자, 여러분 대단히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어린 맘 다친다 지새웠던 당신의 맘 헤아릴 수 있을까? 돌아보는 내 젊음 어여쁜 지난 날 비에 가려있던 당신 모습 가장 예쁜 꽃다운 날 내게 담아진 반갑습니다. 한 여자가 이제야 보이네요. 돋보이던 당신 두 손이 한 여자로 포근한 품이 왜 이토록 흘리고 작아진 건가요? 이젠 내게 기대 쉬세요. 돋보이던 당신 두 손이 자, 팔 떠보시고 한 여자로 포근한 품이 왜 이토록 흘리고 작아진 건가요? 이제 내게 기대 쉬세요. 정선 내게 기대 쉬세요. 꽃다운 날. 네, 여러분 대단히 고맙습니다. 꽃다운 날까지 여러분들과 함께했습니다. 어떻게 가까이서 보니까 좀 괜찮습니까? 인물이 봐줄만 해요? 감사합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습니다만은 제가 이렇게 쭉 보니까 오늘부터 해서 이 정선의 기온이 많이 떨어진다고 해요. 오늘 최저온도가 7도인데 내일과 모레 양일 동안 뭐 최저온도 6도, 5도까지 내려가더라고요. 여러분들 꼭 감기 조심하시고 건강 잘 챙기시기를 진심으로 기원하겠습니다. 오늘 정선에 와서 저도 개인적으로 정선 아리랑 시장, 정선 5일장 제가 알기로 271장인 걸로 알고 있는데 맞습니까? 예, 2171장인 걸로 알고 있는데 저도 정선장은 한 몇 번 와봤던 것 같아요. 그래서 와서 콧등치기 국수도 먹고, 콧등치기 국수 여러분들 아세요? 뭐 물론 정선 국민 여러분들은 아시겠지만 아마 오늘 여기 방문해 주신 관광객 여러분들은 잘 모르실 것 같아요. 이 콧등치기 국수가 쉽게 얘기하면 메밀국수인데 배추 넣고 뭐 대파 썰어서 넣고 국물 내서 그 메밀면이 워낙에 탄성이 좋아서 쫀득쫀득하다 그래가지고 이거를 빨아들일 때 콧등을 친다 그래서 콧등치기 국수라 그러는 거예요. 여러분들도 다음에 혹시 또 정선에 오실 일이 있으시면 콧등치기 국수 한 번씩 꼭 드시는 거를 강력 추천합니다. 저도 오늘 먹으려고 했는데 가게가 다 닫았습니다.
굉장히 안타까울 따름이고, 제가 다음에 또 정선에 오면 꼭 콧등치기 국수를 먹는 걸로 하고 계속해서 여러분들과 또 신나는 노래 박수 치면서 한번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미운 사내 다들 아시죠? 다시 한번 미운 사내 아시죠? 함께 즐길 준비 되셨습니까? 자, 계속해서 미운 사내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익숙하게 잘 아시는 노래니까 다 같이 박수 치면서, 자, 다 같이 한 번 더 들어보겠습니다. 박수와 함성! 다 같이 미운 사내. 여긴 내 무대인데 이렇게 올라오시면 미운 사내야, 순진한 여자의 가슴에다 돌을 던진 사내야, 떠나버린 사람이라면 사랑한다 말은 왜 했나. 백장이 꽃처럼 웃던 얼굴이 웬일인지 요즘 우울해졌네. 순진한 내 가슴에 돌을 던진 사내야, 미운 사내, 미운 사내, 미운 사내야. 자, 오늘 함께해 주신 여러분들 대단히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자, 한 번 더 미운 사내, 미운 사내, 미운 사내. 자, 다 같이. 순진한 여자의 가슴에다 돌을 던진 사내야, 떠나버린 사람이라면 사랑한다 말을 했나. 활짝 핀 꽃처럼 웃던 얼굴이 웬일인지 요즘 순진한 내 가슴에 돌을 던진 사내야. 미운 사내, 미운 사내, 얄미운 사내야. 자, 한 번 더. 미운 사내, 미운 사내, 미운 사내, 얄미운 사내야. 네, 여러분 고맙습니다. 미운 사내까지 보내드렸습니다. 자, 오늘 2024 제49회 정선아리랑제 여러분들 재밌게 즐기셨습니까? 다시 한번 정선아리랑제 재밌게 즐기셨습니까? 자, 오늘 2024 정선아리랑제 함께해 주신 여러분들 대단히 감사드리면서 이 정선아리랑제가 정선을 대표하는 지역문화 행사임은 물론이고 또 강원도를 대표하는, 전국을 대표하는 지역문화 행사로 앞으로 더욱더 성장해 나가고 더욱더 자리매김하기를 진심으로 기원하면서 저는 이제 여러분들 마지막 노래 보내드리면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제 노래가 끝나면 이 또 정선 아리랑제의 대미를 장식하는 어마어마한 불꽃쇼가 준비가 되어 있다고 합니다. 자, 여러분들 끝까지 자리 뜨지 않고 불꽃놀이까지 함께해 주실 거죠? 제가 혹시 앵콜곡을 할 수 있는 시간이 되는지 지금 확인을 좀 하고 있는데 저렇게 확인하는 시간에 노래를 하나 더 하겠어요. 자, 이제 뒤에 불꽃놀이가 여러분들을 또 기다리고 있다고 합니다. 자, 끝까지 여러분들 불꽃놀이 재밌게 즐겨주시길 바라면서 저는 이제 마지막 곡 보내드리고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찬원 하면 제일 먼저 떠오르는 노래 어떤 노래입니까? 다시 한번 제일 먼저 떠오르는 노래 어떤 노래입니까? 자, 그렇다면 진또배기 여러분들 끝까지 함께 즐길 준비 되셨습니까? 자, 저는 마지막 곡 진또배기 보내드리면서 또 다음 정선을 방문할 날을 기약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진또배기 보내드리면서 인사드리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정선 국민 여러분, 관광객 여러분 고맙습니다. 자, 여러분 이제 진짜 마지막 곡입니다. 다 같이 박수 치면서 함께 즐겨주세요.
하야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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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야리야. 아이스 어청마을 어디에 서서 마을의 평안함을 기원하는. 자, 다같이 진또배 진또배 진또배기 오리 세 마리 솟대에 앉아 물불 바람을 막아주는. 한 번 더. 진또배 진또배 진또배기 어진 비바람을 견디며 바다의 심투를 막아주고 말없이 마을을 지켜. 한 번 더. 진또배 진또배 아야리야 무거운 풍년을 빌면서 1년 내내 기원하는. 자, 더 크게 진또배 진또배 진또배기 진또배기. 자, 오늘 함께해 주신 정선국민 여러분, 관광객 여러분들 대단히 고맙습니다. 늘 행복하시고 건강하시고 감기 조심하세요. 고맙습니다. 하이야 히 하이야 히야 하이야 히야 아이야 히야 띠리리리리리리. 아, 애지와라 너를 걸어 파도가 춤을 춘다 노래한다. 마지막 진또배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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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또배기. 아하야리야 아하야리야. 알쓰. 자, 오늘 함께해 주신 국민 여러분들 그리고 관광객 여러분 대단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멋진 무대를 보여주신 이찬원님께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역시 진또배기 찬또배기 진국입니다. 네, 황금의 목소리 잘 들어봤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정선과 정선 아리랑에 대해서 일타 강사처럼 아주 귀에 쏙쏙 들어오게 알려주셔서 정선을 사랑하는 마음까지 느낄 수 있었습니다.